7단짜리 계단이 있는데 한 걸음에 한 단 또는 두 단밖에 못 간대. 한 단 또는 두 단. 그래서 7단을 올라가겠다 그랬어요. 그죠? 7단짜리. 그러면 한 단을 X번 가고 두 단을 Y번 간다고 해보자. 그죠? 그러면 한 단씩 X번. 그럼 뭐야? X칸 가는 거죠. X칸. X단. 그 다음 두 단을 Y번 간다. 그럼 2Y단 가는 겁니다. 근데 전부 몇 단? 7단이라 그랬지. 그래서 식을 우리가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. 근데 여기에 이제 숨은 말은 XY가 음이 아닌 정수라는 사실이 있다는 겁니다. 그렇죠? 자, 그러면 자, 봅시다. 얘가 세 번 가면 얘는 한 번이어야 돼. 얘가 두 번이면 4니까 세 번. 그죠? 얘가 한 번이면 다섯 번. 얘를 빵 번 하면 얘는 일곱 번. 이렇게 돼야 한다는 겁니다. 그렇죠? 그럼 이런 경우는 어떻게 돼요? 이게 끝이 아니고 그러면 X 한 번에 Y는 세 번이다. 이랬단 말이야. 이해되죠? 그러면 얘를 이렇게 네 개의 자리라고 보고, 자, X가 1, 이 네 곳 중에 한 곳을 X로 두겠다는 거지. 그러면 4C1이고요. 나머지 3C3이죠. 순서는 의미가 없어요. 어차피 똑같은 Y니까. Y, Y, Y. 뭐 순서는 의미가 없다는 거지. 그래서 요게 이제 사건이 끝나는 거지. 그래서 총 네 가지가 되는 겁니다. 그렇죠? 두 번째. 자, 세 칸을 정하자는 겁니다. 세 칸. 그러면 결국 네 개 중에, 네 칸 중에 세 칸을 고르는 거야. 아, 다섯 칸이네요. 여기는. 다섯 칸이 아니라 다섯 개 중에 세 개. 얘는 1, 3이니까 X와 Y 세 개로 이루어져 있는 거였잖아. 이런 식으로.
그러니까 이거 4개의 문자가 움직인다고 보면 되고, 이 경우는 X 3개가 있고 Y가 2개가 있기 때문에 5개 중에 3개가 X란 뜻이고, 그 다음에 2개 중에 2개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쵸? 그래서 5C3은 5C2랑 같으니까 이게 10가지가 나와요. 자, 똑같은 개념으로 가보면 똑같이 가보자고요. 5개를 고르자는 거지. 그럼 이번엔 뭐 이렇게 전부 6개잖아. 6자리 중에 5자리, 그리고 1개 중에 1개 이렇게 되는 거야. 근데 6C5는 어차피 6C1과 같으니까 6가지가 됩니다. 이번엔 70. 70은 그냥 우리가 한 가지라고 해도 되고요. 그냥 7C 7이다 뭐 이렇게 보셔도 되죠. 이렇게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전부 더하시면 최종적으로 21가지의 경우가 발생하는 겁니다.